중국을 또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이해찬 전 총리가 지금 중국 특사로 갔는데 정치적 비중으로 보면 이런 게 있거든요. 나라마다 누가 오느냐가 중요해요. 중국 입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큰 후원자라고도 할 수 있는 이해찬급 거물이 중국의 특사로 지금 간 상황이고, 그래서 뭐 나오는 이야기는 이제 칠월 중에 정상회담을 할 수도 있다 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건 언론들의 추측이고요. 어쨌건 중국을 그만큼 중요시하고 있다는 반증, 인물 크기로만 보면 그런 것 같고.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소규모의 중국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이게 엄청나게 할 얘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물어보려고 했어.
네.
지금 우리 송 작가님께서 굉장히 기대를 걸고 있는 분이 지금 이해찬 총리가 돼버린 거야.
네, 예. 왜냐하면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그 인물 정치인들 중에 중국에 대한 깐시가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난 무조건 이해찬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해찬 그 총리는 김대중 대통령 시절 노무현 대통령 두 번 다 중국을 국빈으로 다녀왔습니다. 대, 일종의 대사나 특사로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그 당시면요, 시진핑도 지금 성장하고 있을 때예요.
음.
어, 그러니까 그 당시 만났던 그 현직에서 만났던 그 사람들은 지금 중국의 핵심 상무위원들 중에 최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그 당시 이해찬 총리가 만났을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모르긴 해도 중국 정부 안에 마쿠 안에서 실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해찬 총리하고 십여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만나가지고 어떤 정치적인 교류를 갖고 있었던 거고, 이, 그 기반을 뛰어넘어서 시진핑이 이제 급작스럽게 올라와서 지금 최고의 위치에 있긴 하지만 그 밑에 연동돼 있는 중국 내치에 관한 것에 대해서는 영향력이 제일 클 수 있는 인물 중에 한 분이 이해찬 총리라는 거죠.
예, 이번에도 정말 신의 한 수라고 생각했어요. 이해찬 전 총리 역시 시진핑한테 메시지를 전달한 게 예우를 해드린 거잖아요. 전에 그 두 번이나 가셨고 그 다음에 전략자시잖아요. 그러니까 시진핑한테 그냥 중국어 잘하는 사람, 중국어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높은 사람이, 그리고 중국은 정말 그 예우를 정말 높이 생각하는데 그래가지고 정말 신의 한 수다.
사실상 중국도 성의를 다해가지고 이번에 에, 이해찬 총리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대표적인 게 현재 한국에 나와 있는, 어, 주한 중국 대사. 이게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 대사를 귀국을 시켜갖고 비행장에 내보낸 거예요. 이게 예.
추고황? 이 사람.
그래서 그 나라에 있는 대사를 입국시켜가지고 접견을 시키러 내보내는 경우는 중국 정부도 처음 있었던 예우라고 합니다.
근데 찜찜한 게 하나 있어. 지금 중국 대사가 김장수잖아요. 박근혜 일곱 시간까지 해명하고 간 김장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중국이 그 당시부터 우리나라 대사들이라든지 외교관 또 어떤 정부 고위 인사들도 만나주질 않았어요. 민주당 의원들만 만나주고 있는지가 벌써 일 년 반이 넘었거든.
음.
근데 지금 집권당의 어찌됐거나 그 실세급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해찬 전 총리에 대한 중국의 예우는 그만큼 중국이 한국에 직접적으로 기대하는 바가 크다는 걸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사드의 영향으로 인해서 막혔던 여러 가지 사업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다 지금 풀리고 있어요.
음.
대표적인 거 잘 모르시는 거 몇 가지 연결해 드리자면 어, 대통령하고 어, 시진핑 주석하고 전화 통화가 있은 지가 며칠 안 됐죠. 그 날짜에 딱 맞춰갖고 방화벽이 풀렸어요. 무슨 얘기냐면 중국에서 한국으로 우리나라 상품 사이트로 주문이 가능하게끔 방화벽이 열렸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거든요. 그 다음에 웨이보상에 문재인 팬클럽이 생겼죠. 한 달 만에 한 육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안에 한국에서도 본 적이 없는 사진들이 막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부부,
맞습니다.
보고 싶네.
네.
그러니까 도대체 이 사진 출처가 어디냐.
네.
이거 아무래도 중국의 정보기관이 이 사진 좀 빼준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을 받을 정도로 개인 일상을 담은 여러 가지 한국에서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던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직접적으로 어, 경제적으로 순환이 될 수 있는 거는 어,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여행 금지령이 풀렸습니다.
그거 벌써?
예.
네.
오, 빠르다 정말.
예. 그리고 한류 음악 사이트, 중국 안에 음악 사이트에 한국 팝 그룹이나 한국 팝이 이 사이트에 소개가 되면서 이제 팔리기 시작했어요.
음.
콘서트도 풀리지 않았나요?
예, 예. 그리고 어, 콘서트도 이제 신청을 받아서 풀릴 수 있고 한국 안으로 어, 연예인들에 대한 광고 출연 문의가 지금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참 믿을 수가 없네. 이렇게 대통령 한 사람 바뀌었을 뿐인데.
네. 네.
이게 불과 공식적으로 원래 이제 중국 정부가 이거를 제안한 바는 아니지만 어, 어떤 회담이라든지 양, 양쪽 정상 간의 만남이 없은, 없는 상황에서 중국이 지금까지 잡아놨던 것들을 거의 다 지금 원상태로 지금 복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십 일 전후 해가지고 중국 쪽하고 연락해서 그동안 밀려있던 거 못했던 거 이제 다시 들어가려고 어, 짜고 있는데 어, <laughs> 그동안 버-, 별일 없었지 하고 이제 슬그머니 치고 들어가야 될 상황인 건데 하여튼 여러 가지 방면 안에서 지금 뭐 상품 문의라든지 제품 그 입출고에 관련된 그 직접적인 채널을 통한 제안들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잘 있었어? 음.
그러니까 지금 사드에 의한 경제 제재는 사실상 현재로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풀렸다고 할 수 있죠. 롯데도 영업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현지에서.
제가 늘 말하는 태도 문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드 배치할 수 있어. 어차피 안 쓸 무기야. 그럴 때 그 배치를 함에 있어가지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나라에게 양해를 구한다라든지 서로 간에 이런 것들이 있어 줬다면 이렇게까지 악화되지 않았는데 박근혜가 얼마나 멍청한 외교를 했는지를 금방 단명하게 보여주는 거고요. 한국에 있는 주한 중국 대사가 한국에서 파견한 특사를 만나기 위해서 자기 본국으로 돌아간 것은 예외가 없는 최초의 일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대통령, 다른 나라의 대통령이 갔을 때만 일어나는 일을 이해찬 특사가 가니까 바로 그 일이 벌어졌다. 그거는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에 치우친 그런 식의 그 사드와 관련된 등등의 외교를 복원시켜가지고, 왜냐하면 중국도 손해거든요. 한국이랑 관계가 나빠지면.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거를 복원하려고 하는 건데, 아까 말한 그 태도 문제라는 게 그런 거예요. 내용은 서로 간에 논란이 있을 수 있고 협약이나 조약 같은 것들이 쉽게 안 맺어질 수 있지만 당신네들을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로 인정한다는 자세만 보여줘도 금방 풀려요, 외교는.
지금 이제 정상외교의 자리로 칠월 달에 있는 독일에서 열리는 지이십 정상회담이 이제 일차적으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이미 독일 총리와의 국가정상회담이 약속이 됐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정상 간의 모임에서 잠깐 오 분, 십 분 만나는 게 아니라 정식적인 사전 양국의 조율 안에 반나절 이상 국가대사를 놓고 정상에 만나서 회의를 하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원래 이렇게 어디 가기 전에 다 이렇게 사전 조율을 해야 돼요. 그래야 거기 가서 맞춰서 각 대통령, 대통령이 됐든 정상들이 됐든 연결하고 만날 거고 거기에 맞춰서 무슨 주제로 얘기할 거면 무슨 카드를 던질 거냐. 이게 제대로 된 외교인 거거든. 근데 우리 박근혜는 아무 생각 없이 한, 한복하고 새 옷만 몽땅 들고 가갖고 갔다가 만나자고 하면 아 우리 바빠서 안 돼. 그리고 <laughs> 만나기로 해놓고도 거절당하고 누구 한 사람 심지어는 기념사진 찍는데 빠졌어도 빼놓고 찍는 이런 게 그동안 우리나라 외교였다는 거죠.
음. 아이고 참 부끄럽다 진짜.
아무튼 이번 칠월 달 그 지이십 통해 가지고 어 이번에 중국하고 먼저 정상 외교에 대한 시간을 잡는다고 하면 미국 쪽에서도 부랴부랴 그럼 우리하고도 하자라고 제안이 뒤따라 들어올 것이고요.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조율이 불과 취임 팔 일 지난 시점에 이렇게 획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걸 진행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야, 이게 준비된 사람은 상황이 어, 어떻게 어려워도 이걸 풀어내는구나 싶습니다. 진짜 이 중국에서의 지금 무역 제재 풀린 조치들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 보면요. 하루하루가 놀라울 정도예요.
그러니까 외교상 제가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요. 잠을 못 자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에서 얼마나 구 년 동안에 근질근질했는지 그들이 궁금하고 그들이 하고 싶은 게 너무나도 많았는데 심지어 우리 지금 현 정부가 반응이 너무 빠르니까 그들이 놀라는 거예요. 전 세계가 대한민국이 잘나는지 알았고 똘똘한지 알았는데 이게 정말 보이네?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보다도 더 낫네?
음, 음.
라는 피드백을 받으니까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박근혜는 일종의 엘사 같은 거 아니었을까? 얼음 제국의 여왕 같은 거. 그러니까 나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최근에 어떤 이미지화 시키는 데 있어가지고 가뭄이 막 들어가지고 시골에 살아본 사람들 알아요. 논이나 밭이 요즘 갈라질 정도로 가물었을 때 갑자기 비가 오거나 또는 수로에 물이 들어오면서 논에 물이 쫙 들어가서 이렇게 옥토가 다시 이렇게 촉촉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최근의 모습은 그런 거예요. 근데 엘사 비유는 잘못됐나요?
네, 저 지금 <laughs> 아니 어떻게 어린이 여러분,
아니,
사실 그 영화를 안 봤어 내가.
어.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순간적으로 내가 생각한 게 엘사가 머리가 지금 올림머리였나 하고 생각해보니까, 아, 그거는 아니야. 신데렐라가 올림머리였던 것 같아. 응.
어, 어린이 여러분, 그 여성 여러분, 어, 아닙니다. 엘사는 음, 음. 아, 아무튼 네.
나쁜 엘사 대체.
아, 마녀라고 그냥 하시지.
어, 마녀 마녀 얼음 나라의 마녀.
<laughs>
아무튼 그 이번 특사도 특사로서의 중요한 가치를 가지지만요. 오월 십오일 날 그 우리나라 박병석 의원이 일 대일로 대표단으로 참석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너무 경황이 없기 때문에 박병석 의원이 거기에 이제 일종의 준비 없이 간 거예요. 그러니까 사전에 뭐 누가 간다, 누가 뽑혀서 간다는 거 없이 급하게 그 대표단으로서 갔는데 시진핑을 직접 면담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좋은 소리를 들었다는 얘기죠. 한 그 한국 관련 관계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어, 시진핑이 직접 구두로 얘기를 해줬다는 겁니다.
음, 그렇지.
그러면서 어, 앞으로 이제 시진핑이 풀어댈 어, 어마어마한 그 에이아이아이비 관련된 자금, 연간 수백억, 백 몇십억 달러가 계속해서 풀릴 거라고 해요. 앞으로 이십 년 동안 팔경원, 팔경원 우리 돈으로 이상의 돈들이 아시아와 에이아이비를 주변한 개발 국가들에 투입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부분 안에서의 어떤 비중을 우리가 현재 오 퍼센트 이사국이잖아요.
음.
그 이사국에 대한 것만 쪽 빨아 먹을 수 있어도 거기에 두 배만 딱 얹어서 십 퍼센트만 우리한테 좀 밀어줘도 어마어마한 해외 시장을 한 방에 앉아서 개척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야, 그 예.
경원은 동그라미가 몇 개죠?
조원이 천 개.
음, 아, 문재인 대통령이 잘하고 있는 건 맞는데 어쩌면 문재인 대통령은 행운아예요. 전임이 박근혜였다는 거. 그러니까 훨씬 더 빛나 보이는 거야. 내가 봤을 땐 그런 측면도 없잖아 있잖아요. 그게 정상적인 거잖아, 사실은. 이렇게 하는 게.
문 대통령은 지금 잘하고는 있어요. 다른 나라들의 대통령하고 비교해도 잘은 하고 있어요.
음. 트럼프보다 한 백 배 좀 낫고.
트럼프하고 비교할 게 아니. 땡. 다른 나라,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봐도 잘은 하고 있어요.
음.
거기에다가 운까지 따라줬으니까 지금 얼마나 빛이 나는 거예요.
그렇지. 내 말이 그 말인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건 어쩌면 정상인데 그 정상적이지 않은 것들 때문에 나라가 비정상이 됐던 거고. 자, 알겠습니다. 외교도 정말 잘하시는. 각 분야에서 지금 꿀과 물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뭐.
이해찬 중국 특사와 시진핑 주석의 만남은 예정 시간의 두 배인 사십여 분간 이어졌습니다. 이해찬 특사는 문 대통령이 보낸 친서를 전달하며 오는 칠월과 팔월 지이십 정상회의와 한중수교 이십오 주년의 즈음에 정상회담을 열자고 제안했습니다.
정상 간의 회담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통해서 좋은 관계를 복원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러나 사드 문제에 있어서는 여전히 불편한 분위기가 감지됐습니다. 이 특사의 좌석 배치가 시 주석과 나란히 돼 있지 않아 중국 측이 사드 배치에 대한 불만을 표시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왕이 외교부장은 물론 양제츠 국무위원, 시진핑 주석까지 사드 반대 입장을 전달했다며 해결책을 요구했습니다.
중국을 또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이해찬 전 총리가 지금 중국 특사로 갔는데 정치적 비중으로 보면 이런 게 있거든요. 나라마다 누가 오느냐가 중요해요. 중국 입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큰 후원자라고도 할 수 있는 이해찬급 거물이 중국의 특사로 지금 간 상황이고, 그래서 뭐 나오는 이야기는 이제 칠월 중에 정상회담을 할 수도 있다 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건 언론들의 추측이고요. 어쨌건 중국을 그만큼 중요시하고 있다는 반증, 인물 크기로만 보면 그런 것 같고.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소규모의 중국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이게 엄청나게 할 얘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물어보려고 했어.
네.
지금 우리 송 작가님께서 굉장히 기대를 걸고 있는 분이 지금 이해찬 총리가 돼버린 거야.
네, 예. 왜냐하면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그 인물 정치인들 중에 중국에 대한 깐시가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난 무조건 이해찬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해찬 그 총리는 김대중 대통령 시절 노무현 대통령 두 번 다 중국을 국빈으로 다녀왔습니다. 대-, 일종의 대사나 특사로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그 당시면요, 시진핑도 지금 성장하고 있을 때예요.
음.
어, 그러니까 그 당시 만났던 그 현직에서 만났던 그 사람들은 지금 중국의 핵심 상무위원들 중에 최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그 당시 이해찬 총리가 만났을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모르긴 해도 중국 정부 안에 마쿠 안에서 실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해찬 총리하고 십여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만나가지고 어떤 정치적인 교류를 갖고 있었던 거고, 이, 그 기반을 뛰어넘어서 시진핑이 이제 급작스럽게 올라와서 지금 최고의 위치에 있긴 하지만 그 밑에 연동돼 있는 중국 내치에 관한 것에 대해서는 영향력이 제일 클 수 있는 인물 중에 한 분이 이해찬 총리라는 거죠.
예, 이번에도 정말 신의 한 수라고 생각했어요. 이해찬 전 총리 역시 시진핑한테 메시지를 전달한 게 예우를 해드린 거잖아요. 전에 그 두 번이나 가셨고 그 다음에 전략자시잖아요. 그러니까 시진핑한테 그냥 중국어 잘하는 사람, 중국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높은 사람이, 그리고 중국은 정말 그 예우를 정말 높이 생각하는데 그래가지고 정말 신의 한 수다.
사실상 중국도 성의를 다해가지고 이번에 에, 이해찬 총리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대표적인 게 현재 한국에 나와 있는, 어, 주한 중국 대사.
이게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 대사를 귀국을 시켜갖고 비행장에 내보낸 거예요. 이게 예.
추고황? 그 사람.
그래서 그 나라에 있는 대사를 입국시켜가지고 전화 통화가 있은 지가 며칠 안 됐죠. 그 날짜에 딱 맞춰갖고 방화벽이 풀렸어요. 무슨 얘기냐면 중국에서 한국으로 우리나라 상품 사이트로 주문이 가능하게끔 방화벽이 열렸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거든요. 그 다음에 웨이보상에 문재인 팬클럽이 생겼죠. 한 달 만에 한 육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안에 한국에서도 본 적이 없는 사진들이 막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부부,
맞습니다.
보고 싶네.
네.
그러니까 도대체 이 사진 출처가 어디냐.
네.
이거 아무래도 중국의 정보기관이 이 사진 좀 빼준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을 받을 정도로 개인 일상을 담은 여러 가지 한국에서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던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직접적으로 어, 경제적으로 순환이 될 수 있는 거는 어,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여행 금지령이 풀렸습니다.
그거 벌써?
예.
네.
오, 빠르다 정말.
예. 그리고 한류 음악 사이트 중국 접견을 시키러 내보내는 경우는 중국 정부도 처음 있었던 예우라고 합니다.
근데 찜찜한 게 하나 있어. 지금 중국 대사가 김장수잖아요. 박근혜 일곱 시간까지 해명하고 간 김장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중국이 그 당시부터 우리나라 대사들이라든지 외교관 또 어떤 정부 고위 인사들도 만나주질 않았어요. 민주당 의원들만 만나주고 있는지가 벌써 일 년 반이 넘었거든.
음.
근데 지금 집권당의 어찌됐거나 그 실세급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해찬 전 총리에 대한 중국의 예우는 그만큼 중국이 한국에 직접적으로 기대하는 바가 크다는 걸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사드의 영향으로 인해서 막혔던 여러 가지 사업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다 지금 풀리고 있어요.
음.
대표적인 거 잘 모르시는 거 몇 가지 연결해 드리자면 어, 대통령하고 어, 시진핑 주석하고